믿어왔던 세상이 송두리째 무너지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30년 전 더 나은 삶을 찾아 떠났던 한 이민자가 다시 고향 땅을 밟은 그날, 그녀는 몰랐습니다. 자신이 알던 조국은 이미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되어 있었던 것을. 비행장에서 시작된 충격, 그리고 여권 한 장이 보여준 냉정한 세계의 현실, 오랜 시간 가슴 깊이 품어왔던 자부심마저 흔들리던 순간, 그녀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사연을 통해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그 전에 1초만 시간을 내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저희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미경입니다. 65세, 뉴욕에서 한식 레스토랑을 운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언제나 미국 시민권자라는 자부심 하나로 세상을 살아왔죠. 그런데 이번 여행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강한 나라는 따로 있다는 걸. 어느 날 소희가 티켓을 보여줬을 때 저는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맨해튼 레스토랑은 제 전부였고 떠나온 조국은 그저 먼 기억일 뿐이었죠. 30년간 돌아보지 않았던 곳을 왜 지금 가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저녁 서비스 후 주방에서 점검하던 중이었습니다. 소희가 불쑥 들어와 환하게 웃으며 봉투를 내밀었어요. 엄마, 생일 선물이에요. 같이 가요. 봉투 속 서울행 티켓을 보는 순간 불편함이 밀려왔습니다. 제가 일궈낸 모든 것이 저를 붙들고 있었거든요. 뉴욕을 떠난다는 생각만으로도 불안했어요. 가기 싫었어요. 레스토랑은 누가 봐. 지금 가면 성수기를 놓치게 돼. 소희는 이미 모든 것을 계획해 놓았더군요. 레스토랑은 부주방장이 맡고 한적한 시기로 일정을 잡았다며 제 고집을 부드럽게 녹여내려 했습니다. 소희가 나간 후 혼자 앉아 한국에 대한 기억들을 떠올렸어요. 가난했던 시간들, 배신당했던 순간들, 그리고 떠나기로 결심했던 그날의 비참함까지. 한국은 제게 실패와 상처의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소희의 눈빛에는 기대감이 가득했고 보여주는 서울 사진들은 제 기억과 전혀 달랐어요. 엄마가 한국을 싫어하는 이유를 이해할 수 없다며 끊임없이 물었지만 저는 대답을 피했습니다. 결국 떠나기로 했어요. 소희의 간절함을 외면할 수 없었고 어쩌면 저도 조금은 궁금했는지 모릅니다. 비행기에 오르며 맨해튼의 하늘을 마지막으로 올려다봤습니다. 15시간 비행 내내 창밖만 바라보며 마음속 파도를 느꼈어요. 비행기 안에서 들려오는 한국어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오랫동안 잊었던 감각이 서서히 되살아났어요. 잠들기 전 소희가 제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엄마. 그냥 여행이에요. 그 말에 미소 지었지만 마음속엔 여전히 냉소와 의심이 가득했습니다. 한국, 남겨둔 제 과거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을까요? 창문에 머리를 기대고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 저는 어리둥절했습니다. 이곳이 정말 한국인가요? 제가 기억하는 한국 공항과는 너무 달랐. 거대한 유리천장, 반짝이는 바닥, 질서정연한 인파, 마치 다른 나라에 온 것 같았습니다. 입국 심사대에서 미국 여권을 내밀자 심사관이 한국어로 물었어요. 한국 분이신가요? 네, 원래는요.
제 대답이 어색했습니다. 나는 미국인인가 아니면 여전히 한국인인가? 이런 질문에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혼란스러웠어요. 소희는 신기한 듯 사진을 찍고 다녔습니다. 엄마, 여기 봐요. 이거 자동 출입국 시스템이래요. 미래에 온 것 같지 않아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이 낯설었어요. 온통 고층 건물들, 그 사이로 가끔 보이는 산만이 제 기억 속 한국을 떠올리게 했죠. 지하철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깨끗한 플랫폼, 정시에 도착하는 열차, 곳곳에 디지털 화면들, 모두가 스마트폰에 집중한 채 조용했어요. 제가 떠났을 때 서울은 여전히 개발 중이었습니다. 버스를 타려 밀치던 인파, 여름의 폭우로 침수되던 거리, 겨울에 얼어붙던 골목길. 그런데 지금의 서울은 마치 미래도시 같았어요. 강남역에서 내려 호텔로 가는 길, 거대한 LED 전광판들이 한류 스타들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소희가 물었어요. 엄마, 여기가 엄마가 기억하는 한국이에요? 아니, 전혀. 내가 알던 곳이 맞는지 모르겠네. 그렇게 말했지만 한국어 간판들, 골목의 음식 냄새, 지나가는 사람들의 말투에서 묘한 향수를 느꼈습니다. 마치 오래된 꿈을 다시 꾸는 것 같았어요. 호텔방에서 창밖을 바라보니 해가 저물고 있었습니다. 서울의 빛나는 스카이라인이 낯설면서도 아름다웠어요. 그때 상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미경아, 서울에 왔다면서 내일 만나자. 그 익숙한 목소리에 갑자기 30년 전으로 돌아간 듯 했어요. 전화를 끊고 창가에 앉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제가 기억하던 한국은 어디로 간 걸까요? 소희가 샤워를 마치고 나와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왜 그렇게 심각해요? 내일부터 재밌는 곳 많이 구경시켜 줄게요. 약하게 웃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서울의 밤하늘 아래 이 도시가 저에게 무엇을 보여줄지 기대 반 두려움 반으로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소희는 일찍 친구들을 만나러 간다고 했습니다. 함께 가자는 제안을 거절하자 소희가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한국에 아는 사람이 있었어요? 왜 한 번도 얘기 안 했어요? 그냥 어릴 때 친구야. 오래전 이야기란다. 호텔 로비에서 상수를 기다리며 설렜습니다. 거울 앞에서 머리카락을 정리하고 립스틱을 바르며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내가 왜 이러지? 그냥 오랜 친구 만남인데. 상수가 나타났을 때 처음엔 알아보지 못했어요. 기억 속 그는 늘 장난기 가득했거든요. 하지만 로비에 들어선 노신사의 웃음을 보는 순간 그가 상수임을 알았습니다. 미경아, 너 정말 하나도 안 변했다. 말도 안 돼. 난 많이 늙었어. 상수는 여전히 웃음이 많았습니다. 목동 카페거리로 향해 커피를 마시며 어제 헤어졌던 것처럼 대화했어요. 뉴욕에서 성공했다면서 우리 동네 미경이가 미슐랭 스타 셰프라니 자랑스럽더라. 그가 제 소식을 알고 있어 놀랐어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함께 다녔지만 한국을 떠난 후론 연락하지 않았거든요. 처음엔 접시 닦는 일부터 시작했어. 그때가 제일 행복했을지도 몰라. 꿈을 향해 나아간다는 느낌이 들었거든. 상수는 반가움에 제 손을 툭툭 쳤어요. 어릴 때처럼 장난기 어린 모습이었습니다. 넌 항상 뭐든 잘했잖아. 내가 떠날 때 우리 모두 놀랐었어. 미소 지었지만 마음 한구석이 쓰렸습니다. 상수와는 어린 시절 같은 동네에서 함께 웃고 울었던 소중한 친구였어요. 넌 어때? 행복하게 지내? 나 강남에서 부동산 일하면서 잘 지내지. 아이들도 다 컸고. 넌 어때? 그 질문에 바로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레스토랑은 성공했고 소희도 잘 자랐지만 마음 한구석엔 늘 무언가 비어 있었어요. 물론이야. 내 꿈을 이뤘으니까. 상수는 눈치챘는지 화제를 바꿨어요. 우리 옛날 초등학교 가볼래? 서울 도심을 가로지르며 상수는 추억의 장소들을 짚어주었어요. 학교에 도착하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오래된 느티나무가 여전히 운동장 한켠에 서 있었어요. 기억나? 여기서 내가 넘어져서 울 때 내가 업어줬잖아. 맞아. 내가 나한테 항상 친절했지. 웃고 떠들다 보니 어느새 해가 저물었습니다. 헤어질 시간이 다가오자 아쉬움이 밀려왔어요. 저녁 먹고 갈래? 옛날에 우리 가던 떡볶이집도 아직 있대. 아니, 소희가 기다릴 거야. 차 안에서 상수가 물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면 또 연락 끊을 거야. 이번엔 아니야. 약속할게. 호텔 앞에서 내리며 상수와 포옹했습니다. 어린 시절 친구의 품은 여전히 편안했어요. 미경아, 인생은 생각보다 길어. 이제 가끔 연락하자. 그 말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 창가에 앉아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니 이 도시는 제가 기억하던 것보다 훨씬 아름다웠습니다. 엄마, 내일 강남 투어 갈 거예요. K-팝 댄스 스튜디오도 가보고 한류스타 거리도 구경하고. 소희가 호텔 방으로 들어오자마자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상수와의 만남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소희의 한국 문화에 대한 열정이 신기했어요. 그저 고개만 끄덕였지만 저도 모르게 기대가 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강남역 근처에서 관광버스를 탔어요. 대부분 외국인 관광객들이었는데 웃기게도 저도 그들과 다를 바 없었죠. 투어 가이드가 설명하는 내용을 들으며 어리둥절했습니다. 한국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인기가 있다니. 음악, 드라마, 영화, 화장품 모든 것이 세계인의 관심사가 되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강남대로를 걷는데 여기저기서 외국어가 들려왔습니다. 일본어, 중국어, 영어, 심지어 처음 듣는 언어들도 있었어요. 모두 한국 문화를 경험하기 위해 온 사람들이었죠. K-팝 댄스 스튜디오에 들어가자 청소년들이 열정적으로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분명히 외국인 학생들도 있었어요.
엄마, 저 아이들 영국에서 온 교환 학생들이래요. K-팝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고 있대요. 소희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그저 신기할 뿐이었어요. 제가 떠날 때만 해도 한국은 세계 무대에서 그저 작은 나라였습니다. 경제 개발을 위해 애쓰던 나라, 선진국을 쫓아가기 위해 노력하던 나라. 그런데 지금은 전 세계 젊은이들이 한국 문화를 배우고 싶어 한다니. 점심 식당에서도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메뉴판은 다양한 언어로 되어 있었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대부분 외국인 손님들이었어요. 그들이 어색하게 젓가락을 사용하며 한국 음식을 먹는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제가 뉴욕에서 처음 레스토랑을 열었을 때는 외국인들에게 한식을 설명하느라 고생했었는데 지금은 모두가 김치와 비빔밥을 알고 있다니. 삼성 디지털 플라자에서는 한국의 기술 발전사를 보여주는 전시를 봤습니다. 1980년대 흑백 TV부터 접히는 스마트폰까지 그 변화의 속도가 놀라웠어요. 제가 떠난 후 한국이 이렇게까지 발전했다니. 엄마, 이제 이해가 돼요? 왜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에 열광하는지. 소희가 물었습니다. 그 순간 묘한 자부심이 가슴에 차올랐. 이건 제가 태어나고 자란 나라잖아요. 제가 떠났다고 해서 그 사실이 변하는 건 아니었죠. 한국의 성공이 어쩐지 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녁에 방문한 한강공원의 야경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아름다웠어요. 제 기억 속에 한강은 늘 오염되고 더러웠는데 지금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너는 여기가 마음에 들어? 벤치에 앉아 소희에게 물었습니다. 네, 엄마. 전 한국이 정말 좋아요. 복잡하지만 질서가 있고 빠르지만 정이 있어요. 소희의 말을 들으며 생각했어요. 저는 한국을 떠나 미국에서 성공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은 제가 떠나온 그 나라가 아니었어요. 이제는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 제 마음은 자부심과 후회가 뒤섞였습니다. 그날 밤 창밖으로 반짝이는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 도시의 성장을 놓친 것이 아쉬웠지만 떠났기에 이 변화를 더 또렷하게 볼 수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엄마, 홍콩 여행 갈래요? 비행기로 3시간이면 가요. 친구가 특가 티켓 구해줬는데 이틀 일정으로 다녀올까요? 소희의 갑작스러운 제안에 제 눈썹이 올라갔습니다. 굳이 홍콩까지 가야 해? 근처잖아요. 쇼핑도 하고 좋잖아요. 비자도 필요 없대요. 결국 설득당했습니다. 인천공항으로 가는 길, 소희는 가이드북에 빠져 있고 저는 창밖 서울 풍경을 감상했어요. 일주일 전만 해도 낯설었던 이 도시가 이제는 조금 친숙해졌더군요. 홍콩 입국장에서 미국 여권을 내밀었는데 옆줄에서는 한국 여권을 든 사람들이 다른 입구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저기 왜 따로 줄이 있지? 아, 한국 여권은 자동 입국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대요. 우리보다 훨씬 빨리 통과한대요. 의아했습니다. 세계 최강국 미국 여권보다 한국 여권이 더 편리하다니. 우리가 20분 넘게 줄에서 기다리는 동안 한국 여권 소지자들은 빠르게 통과하고 있었어요. 입국 심사관은 제 여권을 꼼꼼히 살펴보고 지문과 사진을 찍었습니다. 소희도 같은 절차를 밟았죠.
드디어 입국장을 빠져나왔을 때 한국 관광객들은 이미 사라진 후였어요. 픽업 기사를 기다리며 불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자랑스러워하던 미국 여권이 한국 여권보다 대우를 못 받는다니. 쇼핑몰에서도 비슷한 경험이 이어졌어요. 매장 직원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한국에서 오셨나요? 소희가 영어로 대답하자 직원의 태도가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여전히 친절했지만 한국 관광객들에게 보이던 특별한 관심은 사라졌어요. 저녁 식사 중에 소희가 물었습니다. 엄마, 평소보다 조용하시네요. 무슨 생각하세요? 아무것도 아니야. 말은 그렇게 했지만 머릿속은 복잡했어요. 미국 국적을 얻기 위해 치른 시간과 노력, 포기했던 것들이 떠올랐습니다. 다음 날 참가한 투어에서도 한국인 관광객들이 특별 대우를 받는 광경을 목격했어요. 점심 식당엔 한국인 전용 메뉴와 룸까지 있었습니다. 엄마, 왜 한국인들이 특별 대우를 받는 거예요? 소희가 물었어요. 아마도 한국인들이 큰 소비자 그룹이 되었기 때문일 거야. 경제력이 커졌다는 뜻이겠지. 그 말을 하면서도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30년 전 한국을 떠날 때만 해도 한국 여권으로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 나라가 많지 않았어요. 미국 여권을 갖는 것이 꿈이었는데 이제는 상황이 역전되었습니다. 서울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그토록 갖고 싶어 했던 미국 여권이 오히려 불편함을 주다니. 그동안 얼마나 편협한 생각을 해왔는지 깨달았습니다. 인천공항에서도 한국 국민들은 자동 시스템으로 빠르게 통과하는데 우리는 외국인 입국 줄에서 기다려야 했어요. 엄마, 한국 국적 포기한 거 후회해요? 소희가 물었습니다. 잠시 생각했어요. 후회는 아니야. 다만 세상이 많이 변했구나 싶어. 서울로 돌아오는 길, 차창 밖 한국의 풍경이 새롭게 보였습니다. 제가 떠나온 나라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리고 제가 얼마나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려 했는지 비로소 깨달았어요. 엄마, 엄마의 고향에 가보고 싶어요. 어디였죠? 소희의 질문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시골이야. 지금은 아무것도 없을 거야. 그래도 가보고 싶어요. 엄마가 자란 곳이잖아요. 소희의 간절한 눈빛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KTX를 타고 전주로 향했어요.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이 낯설면서도 익숙했습니다. 전주역에서 렌터카를 빌려 고향 마을로 향했습니다. 내비게이션에 마을 이름을 입력하는데 손이 떨렸어요. 차를 몰며 점점 도시가 사라지고 푸른 논밭과 산이 나타날 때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저기 저 산이 바로 내가 어릴 때 매일 보던 산이야. 정말요? 엄마, 기억나는 게 있어요? 모든 게 기억나. 하지만 동시에 모든 게 달라 보여. 마을 입구에서 차를 세우고 주변을 둘러봤어요. 예전의 초가집들은 사라지고 몇 채의 현대식 주택만 남아 있었습니다. 마을을 걸으며 기억이 물밀듯 밀려왔어요. 그런데 제 집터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지나가던 노인 한 분께 여쭤봤어요.
박미경이 아니냐? 노인이 물었습니다. 네. 어떻게 아셨어요? 너 어릴 때 모습이랑 똑같다. 나 김철수야. 너희 집 옆집에 살았던. 철수 아저씨의 안내로 집터를 찾았습니다. 이제는 작은 텃밭만 남아 있었어요. 그 자리에 서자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30년 동안 참아왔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어요. 엄마, 괜찮아요? 소희가 놀라서 저를 안아주었습니다. 이곳이 내가 자란 곳이야. 이 땅에서 놀고 꿈을 꾸고. 근데 이제는 아무것도 없네. 철수 아저씨 집에서 차를 마시며 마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집이 무너지고 빈터만 남았다고 했어요. 서울로 돌아오는 KTX에서 소희가 물었습니다. 엄마, 한국을 떠난 이유가 뭐였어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나는 사기를 당했어. 서울에서 가게를 열었는데 동업자가 돈을 들고 사라졌지. 부끄럽고 괴로워서 도망치듯 미국으로 갔던 거야. 소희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대한 기억이 안 좋으셨던 거군요. 단순히 그것뿐만은 아니야. 내가 실패했다는 생각, 그걸 인정하기 싫었던 거지. 서울역에 도착하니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졌습니다. 고향집 터에서 흘린 눈물이 30년 동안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열어준 것 같았어요. 엄마, 깜짝 선물이 있어요. 소희가 말했습니다. 그날 아침 소희는 저를 강남의 현대적인 유리 빌딩으로 데려갔어요. 크리에이티브 에이전시였습니다. 여기가 내가 일하는 한국 지사예요. 오늘 엄마를 초대했어요. 소희의 일터를 방문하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뉴욕에서도 그녀의 사무실에 간 적이 없었거든요. 사무실은 개방적이고 자유로웠어요. 젊은 직원들이 창의적으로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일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소희는 저를 동료들에게 소개했어요. 그들은 영어와 한국어를 자유롭게 섞어가며 대화했습니다. 점심은 모던한 퓨전 레스토랑에서 먹었어요. 소희가 회의를 주도적으로 이끄는 모습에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오후에 본 소희의 프레젠테이션은 놀라웠어요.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캠페인을 자신감 있게 설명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내가 이런 일을 하고 있었구나. 왜 한 번도 자세히 말해주지 않았어? 엄마가 물어본 적이 없잖아요. 항상 레스토랑 이야기만 하셨으니까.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정말 그랬던 것 같아요. 제 세계에만 너무 집중했던 거죠. 스타트업 incubating 센터에서는 젊은 창업자들의 에너지가 느껴졌어요. 음식 배달 앱을 설명하는 청년에게 질문했더니 소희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엄마, 이런 기술에 관심 있으셨어요? 당연하지. 내 사업과 직결된 문제잖아. 저녁에는 한강 근처 루프탑 바에서 소희의 다국적 친구들을 만났어요. 그들은 여러 언어를 섞어가며 대화했고 소희는 그 속에서 자연스러웠습니다. 한 친구가 물었어요. 미경 씨는 요즘 세계화 시대에 국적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예전에는 국적이 정체성의 전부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지금 보니 중요한 건 어디 소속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느냐인 것 같아. 호텔로 돌아오는 길 소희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엄마, 저 뉴욕 사무실로 돌아가지 않을 것 같아요. 서울지사에서 일하게 됐어요. 놀랐지만 오늘 본 그녀의 세계를 생각하니 이해가 갔어요. 소희에게 국경은 의미 없었습니다. 그녀는 세계 시민이었고 자신의 뿌리를 찾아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호텔방에서 생각했어요. 제가 미국으로 떠났던 이유와 소희가 한국으로 오려는 이유가 대조적이었습니다. 저는 도망쳤지만 소희는 적극적으로 선택했어요. 그날 밤 딸을 통해 본 새로운 세상은 국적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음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한국 방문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이제 몇 시간 후면 뉴욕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야 했어요. 호텔 창문을 열고 서울의 풍경을 바라보니 2주 전에는 낯설기만 했던 이 도시가 이제는 친숙하게 느껴졌습니다. 소희는 아직 자고 있었어요. 그녀는 이제 서울에 남기로 했죠. 짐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며 저보고 먼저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호텔 로비에서 아침을 먹는데 상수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공항까지 배웅해주겠다고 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문득 생각했어요. 정말 지금 돌아가야 하나? 뉴욕의 레스토랑은 30년간 일궈온 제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여행으로 많은 것이 달라졌어요. 한국에 대한 생각, 세계에 대한 시각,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한 이해까지. 상수가 호텔에 도착했을 때 저는 여전히 고민 중이었습니다. 무슨 생각 그렇게 해? 비행기 놓칠라. 안 가면 어떨까? 뭐? 머리를 흔들었습니다. 아니야, 그냥 농담이야. 하지만 공항으로 가는 길에도 그 생각은 계속되었어요. 뉴욕에서 성공했지만 그곳에서 정말 행복했을까요? 소희는 이제 한국에 남기로 했고 저는 또다시 혼자가 될 예정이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체크인 직원이 여권을 요청했을 때 가방을 뒤적여봐도 여권이 보이지 않았어요. 아, 호텔에 두고 온 것 같아요. 이상하게도 당황보다는 안도감이 먼저 들었습니다. 마치 운명의 신호 같았어요. 미경아, 넌 항상 계획대로 움직였잖아. 이렇게 여권을 잊어버릴 사람이 아닌데. 상수가 의아해했습니다. 잠시 침묵 후 고백했어요. 사실 난 돌아가고 싶지 않아. 적어도 지금은. 그 말을 입 밖에 내는 순간 마음이 확실해졌습니다. 30년간 한 번도 흔들리지 않던 제 결심이 2주간의 여행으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공항 카페에서 계획을 정리했습니다. 레스토랑은 부주방장에게 맡기고 당분간 한국에 머물기로 했어요. 레스토랑의 미래는 나중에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제 자신을 찾는 시간이 필요했어요. 내가 다시 돌아온다니 기쁘다. 이번엔 도망가지 말고. 상수가 웃으며 말했어요. 호텔로 돌아와 소희에게 알렸을 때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엄마, 정말요? 레스토랑은요? 걱정 마. 당분간은 내 옆에 있고 싶어. 그리고 한국에서 나를 다시 찾고 싶기도 해. 소희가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그날 저녁 우리는 한강공원에서 소희, 상수와 함께 피크닉을 했습니다. 한강의 야경을 배경으로 진솔한 대화를 나눴어요. 난 항상 성공이 행복을 가져다 줄 거라 생각했어. 미슐랭 스타, 명성, 돈. 하지만 뭔가 빠진 것 같았지. 이제야 깨달았어. 내가 잃어버린 건 나 자신이었어. 소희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엄마는 늘 강했어요. 이제는 좀 쉬어도 돼요. 상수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인생은 성취만이 아니라 균형도 중요하지. 가끔은 멈춰서서 주변을 둘러볼 필요도 있어. 한국에 머물면서 무엇을 할지는 아직 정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요리는 잠시 내려놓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동안 미뤄두었던 취미를 찾거나 여행을 다니거나 그저 조용히 시간을 보낼 수도 있겠죠. 중요한 건 더 이상 무언가를 증명하려 애쓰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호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30년 전 상처받고 도망치듯 떠났던 이 나라에 이제는 나를 찾기 위해 돌아왔어요. 미국인으로서의 정체성과 한국인으로서의 뿌리, 이 둘은 대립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둘 다 저의 일부였고 이제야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어요. 다음 날 상수와 함께 그저 서울 거리를 걸었습니다. 어디로 가겠다는 목적 없이 그저 도시의 리듬을 느끼며 북적이는 길거리, 조용한 골목, 오래된 찻집, 이 모든 것이 새롭게 다가왔어요. 마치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감각이 깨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웃음이 났어요. 인생이란 참 예측할 수 없군요. 억지로 탄 비행기가 저를 새로운 자아 발견의 여정으로 이끌다니 그토록 외면했던 과거가 오히려 제게 자유를 선물해줄 줄이야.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이 여행이 가르쳐준 것들에 대한 감사함. 이제 저는 도망치지 않을 겁니다. 제 뿌리와 과거를 인정하고 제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할 거예요. 성공이나 실패를 넘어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며